자, 다음 부등식을 증명하라 이렇게 나왔는데, 네, 첫 번째 풀이는 얘를 우함수, 기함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걸로 해서 풀었고, 근데 학교의 풀이는 얘를 구분구적, 아니 뭐지? 부분적분을 이용해서 푼 문제로 한 거고. 오케이. 왜 그러냐면 여기 잘 보시면 요놈이 어떤 거에 대한 미분이지. 루트 1 플러스 x제곱을 미분하면 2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자체 미분 2x 돼서 얘가 미분되고, 얘는 f prime이 나오니까 얘를 적분해서, 아, sorry. 얘를 적분하고 얘를 미분해서 풀으라는 거죠. 자, 그것도 괜찮은 논리니까 확인 한번 해봐. 자, 어떻게? 미분할 것은 f prime fx, 적분할 것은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. 얘는 미분하면 f prime x. 얘는 적분하면 루트 1 플러스 x제곱이 되지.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. 얘는 fx 루트 1 플러스 x제곱 dx 빼기, 맞죠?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f prime x 루트 1 플러스 x dx고. 아, 근데 왜 이거는 이거냐? 바보같이. 맞죠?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센스가 있는 게 뭐냐? 대입을 하는 거야. 대입하면 f1 곱하기 루트 2야. 빼기 f 마이너스 1 루트 2지. 이렇게 되고요. 여기서 잘 보시면 루트 2로 묶어내면 integral 아니고 얘를 이렇게 쓰는 센스가 참 있냐? 나는 솔직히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있기를 바랍니다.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 이 식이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f prime x dx잖아. 따라서 얘를 하나의 적분으로 고칠 수가 있잖아요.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얘가 루트 2 f prime x 빼기 루트 1 플러스 x제곱 f prime x dx로. 여기서 이제 가볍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루트 2 빼기 루트 1 플러스 x제곱 f prime x dx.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 주어진 조건을 보고서 조건이 뭐라? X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얘가 0 이상이다 라는 거죠. 그 다음 이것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이거는 또 0 이상이지. 0 이상인 거 두 개 곱해도 0 이상이고 적분해도 0 이상. 따라서 0 이상이다. 그러므로 이렇게 증명을 했다고. 됐나? 아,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나는 이제 임의의 함수는 우함수, 기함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풀었고. 됐나? 그거는 그 전에 푼 거니까 한번 여기서 풀어줘. 나는 이렇게 푸는 거 괜찮은 풀인데 일단 처음 봤을 때는 그 생각이 안 들었으니까. 자, 그러면 우함수, 기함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걸 이용해서 한번 풀면은 어차피 풀어야 될 거면 나중에. 그래서 fx를 왜 그랬냐? 마이너스 1에서 1이니까 뭐야? 얘는 우함수, 기함수면 참 좋겠다. 앞에 있는 여기 있는 함수는 무슨 함수야? 기함수잖아. 원점 대칭이니까 얘가 우함수, 기함수로 나타내는 게 좋겠다 싶어서 얘를 2분의 fx, f의 마이너스 x, 2분의 fx 빼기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, 얘가 우함수, 얘가 기함수. 따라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의 fx dx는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의 2분의 fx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 dx. 두 개 쪼갤게요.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 2분의 fx 빼기 f 마이너스 x dx. 이렇게 하면 얘가 무슨 함수? 우함수. 얘는 기함수. 얘는 기함수. 따라서 버리자. 이렇게. 그 다음은 얘는 기함수, 기함수니까 우함수죠. 그래서 얘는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맞나? 그래 하지 말고 두 배로 하는 게 낫겠지? 두 배에 Integral 0에서 1까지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 2분의 fx f의 마이너스 x dx고, 그러면 얘는 2는 없애고요. 근데 얘가 0에서 1 사이잖아. 그럼 얘는 양수지. 얘가 양수냐 묻는 거에서 이제 뭐래요? 얘는 0 이상 맞지? 자, f prime x가 지금 0 이상이니까 f는 증가함수지. 감소하지 않는 함수. 근데 x가 0과 1 사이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니까 x가 커, 마이너스 x가 커. X가 같거나 크죠. 그럼 fx가 커, f의 마이너스 x가 커. Fx가 같거나 크잖아. 그 말은 이게 0 이상이잖아. 0 이상인 거 두 개 적분하면 0 이상이다. 나는 이 논리로 풀었고, 응? 다르게는 얘를 뭐로? 부분적분해서 풀었고, 그건 각자의 취향이니까 알아서 참조하시고, 나는 임의함수는 우함수, 기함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시오. 이건 어차피 AP에서 나오기 때문에. 그 다음에 그를 이용하여 풀어라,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. 또 임의함수는 x는 a에서의 우함수와 기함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. 이게 또 될지 모르지만 일단 나는 복선을 깔아야 되잖아. 그래서 임의함수는 2분의 fx f의 2a 빼기 x, 2분의 fx 빼기 f의 2a 빼기 x로 나타낼 수 있고요. 얘가 뭐다? X는 a에 대하여 우함수예요. 이 말은 x는 a에 대하여 대칭인 거. 얘는 x는 a에서 기함수예요. 이 말의 의미는 a, 0에 대하여 점대칭인 거예요. 이 형태다. 된다. 근데 여기 a에다가 0을 딱 집어넣으면 이 식이 되니까 뭐야? 이거를 좀 더 일반화한 거다 생각하면 되고요. 오케이.